반말이 왔어요. 달고나들 반말을 준비하세요. 1만, 2만, 3만, 4만, 5만, 6만, 7만, 8만, 9만, 10만, 11만, 12만, 13만, 14만, 15만, 16만, 17만, 18만, 19만, 20만 에다가 21만, 22만, 23만, 24만, 25만, 26만, 27만, 28만, 29만, 30만. 지난번 20만 기념 반말 액괴섞기를 정말 많이들 좋아해주셔서 다시 한번 반말 액괴섞기를 준비해봤어요. 그때 막 댓글 보니까 조금 어색하긴 하지만 반말할게 라면서 정말 잘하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오늘도 잘해주시길 바라며 시작할게. 이거는 문구점 수제 슬라임 다섞기 했던 건데 느낌이 막 정말 좋아. 진짜 어쩜 이래? 라고까진 아니야. 두 번째는 와 진짜 이거 맞추는 사람 있으면 뭘 딱히 해줄 건 없는데 <laughs> 내가 천재라고 불러주면 어때? 이렇게만 봐서는 진짜 뭔지 모를 수도 있는데 깜짝 놀라지 마. <laughs> 나 분명히 얘기했다. 깜짝 놀라면 안 돼. 이거는 크리스마스 액괴섞기 했던 거거든? 위에만 걷어낸 건데 진짜 감쪽 같지? 향기 진짜 좋거든? 이거는 빨간색 수제 슬라임 다섞기 때 했던 건데 완전 느낌 좋아 보이지? 이게 수제이다 보니까 막 체리 향도 나고 약간 체리 향도 나. <laughs> 이거 분명히 체리만 들어간 게 아닌데 체리 향이 제일 강하게 나거든? 진짜 예쁘기도 예쁘지만 수제 느낌 그대로 가지고 있는 그런 슬라임? 네 번째는 비교적 최근에 섞었던 수제반? 문구점반 주황색이거든? 이게 내가 계속 섞기를 해보다 보니까 수제는 수제끼리, 문구점은 문구점끼리 섞으면 더 좋은 것 같긴 해. 좋은 것 같긴 한데 또 수제에다가 문구점을 좀 섞잖아? 약간 코팅된 느낌이라고 할까? 뭔가 좀 깊은 쫀득함은 살짝 사라졌지만 좀 새로워. 그래서 섞을 만은 한 것 같아. 그렇지? <laughs> 그런 거 맞지? 넣어줄게. 다섯 번째는 역시나 수제반, 문구점반 노란색 섞기였는데 오, 이거 느낌 진짜 좋아. 색깔 너무 예쁘고 진짜 좋다. 이거 누가 섞었니? <laughs> 이거 섞은 사람 저요. 여섯 번째는 지난번 파란색 반, 노란색 반 해서 나왔던 그 그린 스크린 액괴거든?
나는 원래 초록색도 정말 좋아하거든? 근데 이게 상황극 할 때 배경을 그린 스크린으로 편집해야 되는데 액괴가 초록색이면 편집이 잘 안 되더라고. 그래서 초록색은 되도록 잘 안 만드는 편이야. 이번에는 사실 뭔지 모르겠어. <laughs> 사실 저번 반말 액괴섞기 때 알겠어, 이제 모든 통에다가 날짜와 이게 어떤 섞기였는지 꼭 쓰겠어 라고 말하고, 아, 내 기억력 못 믿어? 정말 다 기억할 수 있지 라면서 까불었더니 이게 뭔지 모르겠어. 다음부터 까불지 말고 꼭 써둘게. <laughs> 근데 이거 색깔 진짜 예쁘다, 그치? 넣어줄게. 이번에는 20만 반말 액괴섞기 때도 나왔던? 아, 진짜 지금 봐도 너무 예쁘다, 그치? 이게 노란색 반, 초록색 반, 반반 액괴 섞기에서 나왔던 건데 진짜 나는 이 색깔 너무 좋은 것 같아. 너무 예쁘지? 이번에는 역시나 이번에도 반반 액괴섞기 수제반, 문구점반 파란색인데 나 솔직히 방금 헉, 이게 수제만 들어간 건가? 라는 생각도 했는데 이게 딱 진짜 만져보면 문구점 거는 좀 그 특유의 코팅된 느낌이 있어. 이거는 저번 20만 때도 나온 건데 기억이 안 나. <laughs> 이거 뭐지? 근데 예쁘긴 진짜 예쁘지? 이것도 문구점 펄슬라임 섞은 것 같거든. 두 개가 되게 느낌이 달라 보이지? 이번엔 진짜 많이들 좋아해줬던 금과 은이거든? 이거는 치젤이 정말 많이 들어가가지고 금색은 엄청 찰방찰방한데 이 은색은 좀 쫀득해. 나 근데 지금 좀 궁금한 거 생겼다? <laughs> 내가 안 그래도 금색 반, 은색 반을 준비하려고 하는데 우리 미리 한번 볼까? <laughs> 어때? 궁금하지? 이거 나만 궁금한 거 아니지? 궁금해! <laughs> 이게 완벽한 그 색은 아니어가지고 약간 보리차 같은 느낌으로 되는 것 같지? 근데 멋있다. 와, 근데 너무 예쁘다. 내가 금색, 은색 반반 액괴 섞기를 꼭 준비해볼게. 이런 느낌 나오려나? 오, 진짜 예쁘다, 그치? 이거 아이슬라임 5개에서 나온 건데 내가 베란다에 놨더니 이게 좀 얼어가지고 끊어지더라고. 솔직히 아이슬라임이 비싸긴 한데 아직까지는 진짜 문구점 최강 슬라임인 것 같아. 정말 수제 느낌도 많이 나고. 그리고 이번엔 보라색 수제 슬라임 다섞기. 이걸 한번 해보고 너무 좋아서 수제 슬라임 다섞기를 해봤던 건데 이제 웬만한 수제 슬라임은 거의 다 써서 색깔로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 우리 지난번에 클리어 라인 5개 했잖아. 그래서 한 이번 달이 가기 전에는 버터 5개를 한번 해볼까 해. 아, 이거 뭐예요? <laughs> 아, 이거 뭐예요? <laughs> 이거 꽃냥님하고 체리코콩님하고 콜라보해서 나왔던 거거든? 이렇게 됐더라? <laughs> 왜지? 안 가져올까 하다가 이 비주얼을 좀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가져왔는데 대박이지? 그리고 최근에 했던 비컬러 슬라임 5개. 이렇게 조금 덜어서 보니까 느낌도 새롭지? 그리고 이거 완전 색이 너무 고급스러워. 나는 진짜 이런 색이 나오면 살 거야. 그리고 이건 이제 비치즈 슬라임 섞은 건데 헉, 투명해졌어. 그치? 너무 예쁘지 이것도. 이거는 진짜 좀 찰방하게 만들어졌는데 이렇게 대용량들끼리 섞였을 때 느낌 궁금한 사람 손 여기요. <laughs> 이것도 좀 궁금하더라고. 한번 섞어볼게. 나쁘진 않은데 그냥 두 개 다 단독으로 있을 때가 좋은 것 같아. 하트의 마지막들은 과일 슬라임 5개, 꽃 슬라임 5개 이 두 가지인데, 과일은 베란다 냉장고에서 너무 얼었는지 완전 땡땡해졌는데 꽃은 아직도 느낌 진짜 좋거든? 과일을 넣으면 과일꽃. 아, 미안해. <laughs> 하트 케이스가 부족해서 나머지 10개는 이 동그란 통에 담아봤는데 이거는 내가 만든 게 아닌데 사실 이번에 이사 준비하면서 막 액괴랑 슬라임이랑 정말 많이 정리했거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넣게 됐어. 정말 미안해. 이거는 뮤티 슬라임 1주년 박스에서 나왔던 거거든? 나는 뮤티 슬라임에서 이런 스무디? 슬러시 느낌 나는 슬라임이 가장 좋더라고. 그래가지고 한번 골라본 거고, 이거는 해피 슬라임 초대박 박스에서 나왔던 건데 진짜 베이스가 누구나 다 좋아할 만한 그런 베이스여서, 그래서 나는 친구들이 막 선물한다고 어디 슬라임 좋냐고 물어보면 그냥 누구나 편하게 만지는 걸 원하면 해피 슬라임, 그리고 좀 다양하게 여러 가지 막 이렇게 만져보기를 원하면 뮤티 슬라임을 추천하는 편이야. 그리고 이번엔 종이나라 글리터 슬라임인데 이걸 내가 그 아이 슬라임 통에다가 넣어서 보관했는데 이렇게 됐더라고. 아, 이거 그때 액괴 상황극이 정말 마음에 들게 나와서 아껴두었던 건데 보관을 너무 잘못했어. 이거는 정말 와, 이거 엄청 빨갛다, 그치? 이거 할로윈 슬라임 섞기 <laughs> 했던 거거든? <laughs> 이거 너무 별로여가지고 내가 글리세린만 살짝 넣어서 녹인 거라 그냥 거의 문구점 슬라임 그 자체인데, 아까 전에 종이나라 슬라임 만지면서 또 생각난 게 있어. 벌써 한 10개월 정도를 이렇게 광고를 만들고 하다 보니까 정말 정말 많이 고민해 봤는데, 광고를 막 이렇게 이걸로는 이걸 찍어야겠다 라고 생각이 들 때 외에는 좀 줄이고 차라리 전체 상황극을 더 많이 찍어볼까? 라는 생각도 해. 와, 이거는 색이 진짜 장난 없지? 약간 초콜릿 같기도 한데 이거는 바로 좋아하는 거 반, 싫어하는 거 반. 그거거든? 처음 했었을 때는 좀 된장국색 같았는데 진짜 초코 같아졌지? 난 사실 알고 있었어. 완전 반짝반짝거리고 예쁘지? 이것도 비교적 최근에 했던 문구점 보라색 슬라임 다섞기거든? 이렇게 보면 좀 덩어리진 거는 미안, 내가 뚜껑을 잘 안 닫아놨어. 에이그 바보 같으니. <laughs> 그리고 역시나 보라색. 오! 이거 진짜 예쁜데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나. <laughs> 대부분 다 기억하는데 이거랑 아까 전에 나왔던 그거가 기억이 안 나거든? 진짜 까불지 말고 꼭 이름 쓰기. 그리고 이번엔 노란색 반, 분홍색 반으로 나왔던 주황색이거든? 이거 20만 반말액괴 섞기 하고 얼마 안 돼서 바로 만든 거였거든? 그러니까 이것도 한 5개월 정도 된 것 같은데 이런 거 만지면 막 되게 마음이 뭉클해. 그리고 이번엔 불친절한 슬라임 카페에 나왔던 바로 그 슬라임인데 다음 전체 상황극은 소심한데 대범한 척 슬라임 카페 만들기라고 해서 이건 잘못된 거거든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한테는 막 사람들이 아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하고 나처럼 이거 잘못한 거잖아요 막 이렇게 해서 좀 말을 잘 못하면 이렇게 약간 무시하는 그런 게 있더라고. 그래서 상황극으로 풀어볼까 생각하고 있어. 오늘의 마지막은 짜라란! 30만 이벤트 선물로 준비한 파란색 슬라임이거든? 한 2명 정도가 아직 메일을 안 줬더라고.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꼭 메일을 주길 바라고! 이번에 거울 진짜 좋아해주더라. 그래서 내가 40만 때는 만약에 40만이 됐을 때가 겨울이면 후드티를 준비할까 생각 중이고 40만이 됐을 때가 여름이면 반팔티를 준비할까 생각 중인데 되도록이면 기모가 들어간 거를 준비하려고 해서 20장을 준비하기엔 좀 힘들 것 같고 티셔츠는 면 좋은 걸로 해서 내가 20장 준비할게. 오, 양이 어마어마한데 이거는 꺼내서 섞어볼게. 어차피 다 느낌이 좋을 거라서 오늘은 따로 업그레이드 안 해줘도 될 거야. 확실히 반말 하면서 하니까 우리가 진짜 뭔가 좀 이렇게 친구가, 근데 색깔 왜 이래 친구들? <laughs> 색깔 왜 이러지? 근데 진짜 이렇게 반말 액괴 섞기를 하면 뭔가 우리가 진짜 친구가 된 느낌 나만 들어? 생각보다 엄청 땡땡한 거 있지? 아, 이거 너무 너무 별론데? <laughs> 근데 오늘은 섞기보단 우리가 이렇게 친구가 되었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겠어? <laughs> 아, 맞다. 마지막으로 내가 막 손에 상처가 많다 보니까 달파파님 혹시 아토피 있으신 거 아니에요? 라고들 했는데 이거 아토피가 아니라 달구가 맨날 내 손을 족발처럼 뜯어먹고 있어. <laughs> 그래서 이게 상처가 나는 거여서 아토피는 아니었다는 걸 얘기해주고 싶었어. 걱정할 것 같아서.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아, 이거 근데 좀 별로다, 그치?